이건 뭐지? 팬 영상 고인물이 알려주는 데바데 힐 세팅 부제 힐 들고 다니자? 자가치료 안 들 거면은 치료할 수 있는 수단을 무조건 들고 다녀야 돼. 이 게임은 진짜 무지성 힐할 수 있는 수단도 안 들고 다니면은 그냥 살인마한테 운영 다 당해주고 올킬 당함. 자가치료가 들기 싫어? 그럼 경고함에 medikit이라도 껴. 근데 그것도 끼기 싫어? 내면의 힘이라도 껴. 그것도 끼기 싫어? 그냥 죽어. 약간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진짜 그 내면의 힘마저도 싫으면은 유대감 껴가지고 힐 받으러 다니던가. 힐할 수 있는 수단 있으면은 상관없어요. 근데 애초에 그냥 아무것도 없으면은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. 자가치료 안 들 거면은 치료할 수 있는 수단을 무조건 들고 다녀야 돼요. 이 게임은 진짜 무지성 힐할 수 있는 수단도 안 들고 다니면은 그냥 살인마한테 운영 다 당해주고 올킬 당함. 자가치료가 들기 싫어? 그럼 경고함에 medikit이라도 껴. 근데 그것도 끼기 싫어? 내면의 힘이라도 껴. 그것도 끼기 싫어? 그냥 죽어. <laughs> 그냥 죽어. <clears throat> 어, 따봉티콘 어딨냐? 고양이 따봉 날리는 거 있는데. 아, 있다.